안녕하세요, 운이입니다. 오늘도 포켓몬스터 레츠고 피카츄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잉어킹이 드디어 갸라도스로 진화를 했고, 거기에 이어서 케이시도 바로 윤겔라로 진화를 했죠. 빨리 좀 싸워보고 싶은데 이번에는 다른 트레이너를 만날 수 있을지. 혹시 뒤에 아이템이 역시나 숨겨져 있네. 슈퍼볼 세 개 발견했다. 근데 내가 갸라도스 꺼내지 않았나? 아, 근데 갸라도스는 물이 아니면 안 꺼내지나 보네. 윤겔라랑 걸어야겠다. 어우, 커졌어. 간지나는데요? 노란색 깔맞춤. 아, 그러고 보니 지, 지금 받은 옷 중에 안 입은 옷이 있었죠? 또 언제 새 옷 받을지 모르니까 선원 세트로 바꿔서 좀 다니겠습니다. 피카츄 세트 많이 입고 다녔으니까. 선원 슈즈, 가방도 선원백. 선원백이 지난번에도 잠깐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뒤에 동그란 게 튜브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가봅시다. 운이님, 제가 누군지 기억하시나요? 오박사님 좋습니다. 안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뭔가를 또 해주려나 보네. 오셨군요. 바로 좋은 거. 비술 반짝이기. 불을 끄고 여기서 마음 가다듬고 심호흡을 하면 아무리 어두워도 주변의 모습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오, 피카츄가 또 배우고 싶나 보네요. 욕심쟁이야 아주. 오, 비술 반짝이기, 사선베기에 이어 반짝이기까지 배웠습니다. 나중에 어두운 동굴을 갔을 때에 쓸모가 있겠죠. 아, 돌산 터널을 지날 수 있다. 그때 블루시티의 길이 막혀가지고 못 가던 동굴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거기를 갈 수 있는 건가 봅니다.
같이 간다. 어디지? 이러면 또 길 헷갈리는데. 아, 여기. 이제 여기 들어갈 수 있죠. 사삼백이네. 근데 맵을 이 순서로 진행을 하는 게 맞는지 모르겠네. 피크닉걸 소연이 승부를 걸어왔다. 이브이, 오, 메인 포켓몬 이브이가 나오네요. 얘 레벨을 보면 대충 감이 오겠지? 아우, 갸라도스 늠름해. 이브이 레벨 이십일. 열탕 써봅시다. 이슬이한테 받은 열탕. 어, 한 삼분의 일 까졌네요. 그러면은 지난 영상에서 저를 어이없게 만들었던 물포켓몬이 쓰는 십만 볼트를 한번 봅시다. 아, 이게 말이 됩니까? <laughs> 심지어 데미지가 나쁘진 않네요. 물기. 어우. 어, 아무리 생각해도 이 갸라도스가 십만 볼트 쓰는 거 이상한데? 오류 아닌가 이거? 박치기. 데미지가 엄청 쫙쫙 들어가진 않는데 그래도 잘 잡아줬네요. 냄새꼬. 얘는 식물이니까 물어버립시다. 풀이 죽어 기술을 쓸 수 없대. 쫄았네, 쫄았어. 박치기. 이리 패고 저리 패고. 오, 얘가 천적인가? 열탕. 뱀새코의 흡수 공격. 어, 피를 뺏는구나. 치사한 기술을 쓰네. 또 물어줘야겠다. 아, 용해.
그래도 역시 갸라도스가 레벨이 막 높진 않아서 막 쉽게 애들을 잡진 못하네요. 리자드 이십삼, 원희북이 이십이. 어, 길이 또 헷갈리게 돼 있어. 집중 딱 해야겠다. 길 안 잃어버리게. 등산가 성운, 롱스톤, 돌타입이죠. 돌타입은 물에 약합니다. 지금 돌용과 물용이 만났어요. 열탕으로 갑시다. 어우, 좋아 좋아. 역시 피카츄가 물 포켓몬 잡듯이. 와, 갸라, 갸라도스가 롱스톤을 한 방에 잡네. 좋은 상처약 발견. 블루시티 돌산 터널. 꼬맹아, 한판 붙자. 곤충 채집소년 심도. 파라스. 가라 갸라도스. 십만 볼트. 아무리 봐도 적응이 안 되네. 에이, 왜 이렇게 얌체 같은 기술을 쓰나. 열탕. 갸라도스가 하이드로 펌프 같은 기술을 썼던 것 같은데 레벨업 좀 하면 배우려나? 갸라도스가 그래도 막 얻어맞고 그러면서 잡긴 하는데 그래도 트레이너들을 좀 잡아주고 있네요.
니드런이네? 니드리노인 줄 알고 지금 배틀한 건데 아직 나올 때가 아닌가? 그레이. 윤겔라 십칠, 돈까추 이십팔. 여기는 뭐 새로운 애 없나? 깨비참 없나 보네. 어, 씨. 니드리노 아니야 저거? 니드리나, 니드리나. 어, 이름 헷갈려. 잡아야지. 직립보행 니드리나. 얌전히 잡혀주네요. 오, 경험치 육백십사? 오, 대박인데? 우와. 갸라도스는 분노를 배우고 싶다. 분노가 뭐니? 공격이 올라간다. 어... 음... 음... 박치기를 잊고 그러면은 배우겠습니다. 박치기는 머신으로 다시 배울 수 있으니까 왠지 분노가 나중에 쓸 때가 있을 것 같아요. 이상의 풀 이십오. 니들이나 보금자리 안에 있을 때는 언제나 가시가 들어가 있다. 마음이 편해졌다는 증거다. 보금자리에 가면은 등에 저 가시가 들어가나 봐요. 멋이 또 잡고 싶다. 경험치를 많이 줘서. 한 마리만 더 잡고 싶네. 니들이 너는 없나? 오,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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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잡혀줘. 좋았어. 얌전하게 잡혀주네요. 역시 슈퍼볼이 좋긴 좋아. 얘는 이백팔십일이네. 아까 그 니드리나가 많이 준 거구나. 리자드 이십사, 눈겔라 십팔, 어니부기 이십삼. 니드리노, 머리에 있는 뿔의 독소는 찌르는 순간의 충격으로 흘러나오는 구조다. 약간 주사기 같은 거네. 그러면 한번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맵이 진짜 기네. 등산과 정덕이 승부를 걸어왔다. 꼬마돌이고요. 이제는 갸라도스가 있어서 돌타입이 그렇게 두렵지 않아. 왜냐면 열탕이 있거든. 쥐약이죠. 꼬마돌밖에 없니? 애석하다 애석해. 열탕이 완수 스킬이네요. 또 꼬마돌? 세 마리나 있었어? 그 열탕이 쓸 수 있는 횟수가 십오 회밖에 안 돼서 그게 조금 흠이긴 하네요. 뭔가 좀 다른 물타입 공격 기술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지금 다른 주력 포켓몬들도 있으니까 열탕 뭐 다 쓰고 그러면 교체해서 싸우죠 뭐. 캠프보이 승주. 모래돼지를 내보냈다. 얘도 피카츄였으면은 좀 애먹었을 타입인데 갸라도스니까 열탕으로 때려줍시다. 모래를 깨끗하게. 속이 다 시원하다 이놈아. 레트라. 레트라 앞니를 보니까 물고 싶네요. 전광석화 어쭈. 물기. 데미지가 막 세진 않네. 십만 볼트 써보자. 오우씨. 쥐, 이놈의 쥐가 빠르네. 열탕 써야겠다. 진작에 열탕 쓸걸. 오, 갸라도스 피 많이 깎였어. 그럼 지금 갸라도스가 에이치피가 없으니까 윤겔라로 바꿔봅시다. 존상수약은 포켓에 넣어주고 꼬맹이. 반바지 꼬마 정웅이가 디그다를 가라 윤겔라. 그럼 써봅시다. 환상빔. 에스퍽의 공격. 오, 좋아 좋아. 역시 쓸만하다니까요 얘. 갸라도스 이십이. 깨비드릴조. 깨비드릴도 처음 보네. 근데 상대가 안 좋구나. 환상빔을 받아. 반 깎였어. 어, 와씨, 뭐야 이거. 유리겔라 유리몸이었니? 어우, 이거 잘하면 다음 배틀에서 쓰러지겠는데?
윤겔라 십구. 나이트 헤드. 무슨 기술이지? 고스트. 무시무시한 환상을 보게 해서 자신의 레벨과 똑같은 만큼의 데미지를 상대에게 준다. 어, 지구 던지기랑 비슷한 기술인가 보네. 음, 박치기 지우고 이거 배웁시다. 박치기는 뭐 기술 머신에 있으니까. 모니터볼 다섯 개. 여기 숲에서는 뭐 나오나? 혹시 새로운 애 나오는지 잠깐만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아우씨, 싸울 생각 없었는데. 야, 네가 막 왔으면은 쉽게 잡히기라도 하던가. 아우씨, 애먹이네. 나이스. 그냥 가야겠네요. 오. 몸짱 아저씨가 승부를 걸어왔습니다. 알통몬 같은 거 나오려나? 태권한 청심이. 오, 일본 게임인데 태권왕이 나오네. 가라데왕도 아니고. 망키. 주인을 똑 닮은 망키가 나왔네요. 이거 한 방에 끝내야 될 것 같은데. 환상기운. 와, 이십삼인데 한 방에 잡았어. 윤겔라가 지금 십구인데. 확실히 윤겔라가 세긴 세요. 과연 어디까지 버텨줄 것인가. 피크닉걸 유향이.
환상빔 갑시다. 어, 정광석화? 어씨. <laughs> 체력 일 남았어. 잘 버텨줬네요. 땅으로 숨어야 되나? 구멍파기 써보자 한번. 오, 공격도 안 맞아. 오, 예. 아우, 지금 데미지 구리네. 아우. 윤겔라 쓰러졌습니다. 갸라도스 복수할 수 있겠어? 쟤 물이니까 십만 볼트 써보자. 받아라, 물 포켓몬이 쓰는 십만 볼트. 윤겔라의 복수. 피존. 그대로 가봅시다. 열탕. 반 깎았나? 아우, 피존도 호락호락하진 않네요. 리자드. 아무래도 쟤를 야끼토리로 만들어야겠어. 가라, 불꽃세례. 따라하기? 너도 불꽃 써? 와씨, 뭐야 이거. 데미지는 별로긴 한데. 마구 할퀴기. 좋았어. 돈까추 이십구. 십 번 도로. 오, 크랩이다. 영상이 좀 길어져서 여기서 한번 끊고 갈게요. 어, 재미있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만, 그럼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